기원전 2000년에서 1500년경에 청동기 시대가 시작됐어. 지배층은 비파형 동검과 거친 무늬 거울 만들어 사용했어. 벼농사가 시작 반달돌 칼로 주스 빈무늬 토기 만들어 저장하고 고인돌과 돌로 무덤 만들었어.
청동기 시대 군장이 출현하네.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 고조선 만드네. 고인돌과 비파형 동검과 비송은이식 토기로 세력 범위할 수 있네. 준왕을 밀어내고 왕이 된 위만 절기 문화를 본격적으로 받아들여 중개무역 통해 발전했지만 한무제 침략으로 멸망의 그만.
청동기 시대 바탕 이루 성립한 고조선은 위만 집권 이후 절기 문화 확산돼 팔종법과 홍익인간의 건국이념으로 나라를 다스렸어.
철기시대 여러 나라 성립됐지. 널 무덤과 독무덤도 만들었지. 만주 숭화강 유역의 부역 왕이 중앙을 대가들이 사출도 다스려. 풍습으로는 순장과 일찍 12법 12월 연고 열었지. 압록강 유역의 고구려 졸본의 자리 잡고 무예 중시 소국제라는 혼의 풍습 동맹 열었어 10월에.
한반도 동북지역 동해와 옥저는 왕이 없었어. 대신 읍군과 삼로가 다스려 고구려가 공격해와 성장 못해. 옥저는 민며느리제와 가족 공동 무덤을 만들었고 동해는 좋게 온갖 책과 10월엔 무천 열었어.
Yeah. 한반도 중남부 지역의 삼한 정치와 제사가 분리된 재정 분리사회 신지와 읍차가 지배함. 정부는 서도에서 제사를 주관해. 변하는 철을 생산해. 낙랑과 외 수출 해. 벼농사가 발달한 삼한 5월과 10월에 제천 행사 열었네.
철기 문화 바탕으로 고조선 멸망 이후 만주와 한반도에 여러 나라 등장해서 연맹왕국과 군장국가로 발전하지만 왕권이 미약했어.